안녕하세요. 안성법계사TV 스님의 다반사입니다. 오늘은 불기 2566년 부처님 오신 날을 사흘 앞둔 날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 당일에 먹거리 중에 제일 중요한 거죠. 김치 담기. 우리 이번엔 늘상 도안신 보살님께서 보현아 보살님과 여러 보살님들이 모여서 김치 담는 울력을 하시곤 했는데요. 올해는 보리심 보살님에게 그 소임이 넘어가서 보리심 보살님이 동생 마하연 보살님, 동생 같은 도반 마하연 보살님, 또 사돈이시면서 도반인 보경화 보살님, 그리고 우리 공양주 보살님, 수덕화 보살님 이렇게 네 분이서 오늘 김치 담는 울력을 하셨습니다. 열무와 얼갈이를 적당히 다듬고 씻고 또 절이고, 그리고 이제 갖가지 솜씨와 정성을 넣어서 양념을 만들고, 그 다음에 김치가 절여지는 동안에 우리는 그 사이에 맛있는 점심 공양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여러 가지 과일, 야채, 있는 솜씨, 없는 솜씨, 있는 정성, 없는 정성 다 합쳐서 맛나게 김치를 담았습니다. 김치는 그 초파일날 먹거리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이죠. 겨울에 김장과 더불어 초파일날 김치가 가장 중요한 김치를 오늘 맛나게들 솜씨와 정성을 가득 담아서 즐겁게 담았습니다. 그리고는 법당에 우리들이 늘상 사용하는 방석을 커버를 벗겨서 깨끗이 빨려고 우리 대자영 보살님이 빨아다 주시도록 가져갔고, 소통은 따끈따끈한 햇살에 잘 말렸고요. 또 공양미 담는 자루를 비워서 비워내고 새로이 준비를 했습니다. 어제 권정우 거사님께서 파라미타 학생들에게 피자를 공양하셨는데 어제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김치 담는 울력을 한 분들과 참으로 그 피자를 오늘도, 어제는 학생들과 오늘은 우리 보살님들과 만나게 먹었습니다. 지장원 앞에 뜨락에 데이지도 하루하루게 다르게 피어나고 있으면서 봉축 준비를 거의 마쳤습니다. 자, 부처님 오신 날을 모두 함께 준비하는 안성 법계사입니다.